안녕하세요. 신규 클래스 영상 함께 보시죠. <laughs> 아, 현타 온다. 네, 영상은 이렇고, 네, 사전 등록을 하시면요.
뭐 상품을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오늘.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 이거는 크리에이터 관련된 내용이니까 약간 이제 이게 <laughs> 씨발.
어? 잠깐만. 뭐야. <laughs> 사전 등록이 나왔으니까요. 사전 등록 이렇게 하시고요. 등록하면 이것저것 많이 준대요. 자신의 경로 스위퍼. 근데 낫이 스위퍼인 건가? 나캐릭이 스위퍼인가? 스위퍼 클래스 소개. <clears throat> 아, 영웅이 아니칸가 보다. 스킬. 좀 잘 보이나? <clears throat> 근데 이거 클래스 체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. 음악. 그리고 boosting 서버라고 또 나온다고 하네요. boosting 서버 나오면은 한번 신규 캐릭터 한번 해볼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아무래도 이것저것 많이 주지 않을까요? 성장 boosting. 아, 오늘 복구권 안 줘가지고 실망이야. 네. 끝.